컨텐츠 2개를 찍고 왔고요. 한번 잘 고민해보고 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작은 머리를 찾았습니다. 이런 모든 게 다 처음이다 보니까 부담감이 너무 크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정을 해야 돼요. 제 업을 찾은 게 아닌가. A랑 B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 진짜 걱정 없이 좀 살고 싶다. 걱정을 제가 만드는 걸 수도. 제가 한동안 지금 머리를 3mm로 밀고 나서 계속 기르기만 하니까 머리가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좀 머리 좀 하러 가려고요. 예전에는 막 동안이란 소리 들었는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저는 요즘에 하루 종일 편집만 하고 있답니다. 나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세차했는데 비가 또 오네요. 빗물이 보이죠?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계약직으로 이제 한 6개월 정도 같이 일을 해보지 않겠냐라는 제의를 받았었어요. 저한테 이제 요구하셨던 부분은 기획하는 일, 영상 편집하는 거, 그리고 이제 채널 관리, 업로드라든지. 사실 이제 거기 들어가면 세부적으로 일이 더 많겠죠. 그렇게 첫날에 제가 이제 리허설 촬영을 해보고 얼마 전에 이제 첫 번째 촬영을 해가지고 컨텐츠 2개를 찍고 왔고요. 그 뒤로 계속 저는 이제 편집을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지금 몰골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라면 먹고 막 시켜 먹고 하루 종일 앉아있고 그러니까 얼굴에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가. 근데 제가 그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사실 이거를 할지 말지 되게 고민이 많았단 말이에요. 첫 번째로 제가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자신감도 없었고, 왜냐면 저는 누구 밑에서 들어가서 배우는 거는 괜찮은데 기획, 뭐 대본 작성, 촬영, 편집, 뭐 업로드, 채널 관리까지 이제 계속 그렇게 다 하면서 매주 하나씩 컨텐츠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 그런 것도 있었고, 저는 이제 올해 목표가 돈을 벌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 제 거를 좀 더 채널을 하나 새로 해가지고 성과를 한번 내보고 싶은 목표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아까 하는 일을 다 말씀드렸지만 그게 물리적으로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잡아먹거든요. 영상 편집만 해도 일주일 내내 걸릴 것 같은데 거기에 기획하는 거랑 대본 쓰고 또 촬영하러 서울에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런 것들을 하다 보면 내 거를 너무 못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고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안 하는 게 맞는데 사실 제가 안 해본 경험이고 사람들하고 같이 일해보는 게 좀 좋을 수도 있고 또 뭔가 새롭게 기획하는 것도 어쨌든 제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좀 해볼까 했었어요. 물론 돈도 좀 벌 수 있고요. 근데 사실 금액을 제가 오픈하지 못하지만 아무래도 제가 물리적으로 들어가는 시간에 비해서는 금액이 많진 않았어요. 그 받는 금액이. 그래서 이래저래 고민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첫 촬영하고 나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원래 제가 한번 컨텐츠를 하나 다 만들어 보고 이걸 할지 말지 하기로 했었는데 그때 상황이 좀 급작스럽게 좀 흘러가면서 바로 계약하게 될 정도까지 얘기가 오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첫 컨텐츠 찍고 아직 계약서에 도장을 안 찍었으니까 해보고 제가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제가 어떤 게 더 맞는 선택인지 한번 그런 걸 좀 잘 고민해보고 결정하고 싶다 말씀을 드리니까 아주 감사하게도 제 이야기에 다 공감해 주시고 이해하시면서 한번 잘 고민해보고 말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첫 컨텐츠 찍고 한 5일 정도 지났나요?
제가 이제 컨텐츠 영상 편집만 하고 있는데 지금 그거에 대한 시간을 한번 재보니까 하루에 12시간씩 꼬박 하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거에 대한 후기는 제가 머리를 좀 자르고 나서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그댈 다시 내게 돌려주겠지.
네, 저는 미용실에 도착해서 시원하게 커트를 했고요. 머리가 너무 떠가지고 다운펌도 진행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머리 할 때 핸드폰을 좀 내려놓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정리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결국은 진짜 고개가 끊어져라 졸고 있는 것 같아요. 괜찮나요? 확실히 머리 한 게 훨씬 깔끔하네요. 근데 지금 머리가 좀 짧아서 아무리 예쁘게 해도 뜬대요. 뒤에는 좀 떠요. 아, 그래도 속이 다 시원하네요. 머리 자르고 나니까. 다시 저의 이 작은 머리를 찾았습니다. 아, 진짜 요 며칠 사이에 막 눈도 엄청 왔다가 햇빛도 엄청 쨍쨍했다가 오늘은 또 비도 엄청 억수같이 내렸다가 제가 한동안 집에만 계속 있었는데 밖에 나오니까 좋네요. 또 집에 가서도 편집을 마저 해야 돼요. 지금 할 게 너무 많아. 5일 동안 계속 집에서 편집만 해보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저한테 기회를 주신 분과 같이 계속 일을 하는 게 맞을까. 물론 6개월밖에 안 되지만, 근데 물론 잘 되면 더 계속 같이 하기로 했었던 거죠. 두 가지 옵션 다 장단점이 있잖아요. 일단 크게 보면은 제가 그분과 안 하면 제 거를 할 시간이 물리적으로 시간이 많아지니까 뭔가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더 쏟아볼 수 있는 거고, 이제 그분과 같이 일하는 걸 선택하면 아무래도 고정적인 수입이 생기니까 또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좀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누군가의 밑에서 일을 하는 거면 그나마 좀 다행인데, 경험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모든 게 다 처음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서 되게 부담감이 너무 크게 오더라고요. 부담감이 크니까 이게 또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뭔가 잘해야겠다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신경도 좀 예민해지고, 사실 편집만 해도 여러 가지 모션 효과들에 대해서 제가 배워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별로 없다 보니까 계속 검색해보고 공부하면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초반이라서 이런 건가 싶기도 하지만 사실 손에 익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게 아무래도 돈을 받고 하는 거니까 편집적인 요소로서도 매번 좀 더 재밌게 더 매력적이게 해야 되다 보니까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내가 과연 이 정도의 급여를 받고 나의 시간을 많이 확보를 못하면서 이런 스트레스를 안고 해보는 게 맞을지, 그게 정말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일주일을 해보니까 이미 좀 느낌이 왔어요. <laughs> 아, 제가 이거를 막 이분과 안 하고 혼자 한다면 제 계획은 뭔가 고정 수입이 생길 만한 일자리를 만들고 그게 뭐 영상 쪽 일이든 어디 집 앞에 가서 공장을 다니든 그런 걸 하면서 제가 좀 만들어 보고 싶었던 컨텐츠들을 만드는 그런 시간을 확보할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그 삶도 단점이 있거든요. 일단 처음에는 분명히 고정적인 수입도 없으니까 제 돈을 깎아 먹으면서 지내야 되고 어디 가서 일을 하면 체력적으로 많이 피곤하겠죠. 그리고 제가 제 거를 좀 더 해보고 싶다 해서 컨텐츠를 했는데 사실 그게 계속 3개월, 6개월, 1년 내내 뭔가 반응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왔을 때 약간 그 현타라든지 지금 어느 것을 선택해도 뭔가가 아쉽고 반면에 또 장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이럴 때 어떤 정신과 의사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A랑 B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 내가 좀 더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은 선택을 하라더라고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제가 이 영상업을 하는 거는 좀 저는 잘 맞고 좀 즐겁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일이어서 도전해보는 건데, 누군가의 거를 만드는 게 내가 처음에 이 영상을 하기로 했던 그 마음가짐이 맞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저는 제 거를 좀 표현하고 만드는 과정이 좋았던 거거든요, 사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떤 선택이 저에게 더 후회가 덜 남을지, 사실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베스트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가 하나 아쉽고 뭐가 좀 부족하고 그렇지 않을까 싶거든요. 인생이 쉽진 않네요, 참. 요즘에 이런 고민이 깊어지다 보니까 막 악몽도 많이 꾸고, 내가 그리고 영상업이란 걸 해도 되는 걸까라는 생각까지 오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도 뭐 이제 시작이니까 너무 그래도 기죽지 말고 한번 1년 동안은 최선을 다해볼게요. 안 되면 뭐 딴 거 하면 되지 뭐. <laughs> 저는 뭐 부자가 되고 싶지도 뭐 유명인이 되고 싶은 것도 아니니까 인생에 큰 뜻을 두지 않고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결국에 저는 51대 49로 마음이 더 가는 51을 선택할 것 같은데 그게 후회가 좀 덜 남기를 바라면서 일단은 집에 가서 편집을 마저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밥 해주는 콘텐츠도 해야 되는데 언제 하지? 아, 죄송해요. 제가 요즘에 정신도 없고 고민도 많고 진짜 걱정 없이 좀 살고 싶다. 걱정을 제가 만드는 걸 수도. <laughs> 제 꿈, 그냥 단순하게 살기. 아무 걱정 없이 사는 게 제 꿈입니다. 치킨 먹으면서 크라임씬 봐야지. 아, 집에 들어왔는데 심부름 시키네요. 심부름도 할 겸 잠깐 바람 쐬러 나왔어요. 고작 그 5일, 일주일밖에 안 했는데 그 강아지가 산책을 원하는 그 느낌을 알겠어. 뻥 뚫린 거 보니까 너무 좋다. 누가 보면 어디 바다나 산이라도 온 줄 알겠어요. 바로 그냥 집 사는 곳 바로 밑에 로비 왔는데 속이 시원하네. 근데 저는 보면 하루 종일 앉아서 이렇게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영상 만드는 그 과정, 그런 노동은 사실 좀 맞는 것 같긴 해요. 그렇게 싫진 않은 것 같아요, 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고 뭔가 원하는 그림이 안 그려질 때는 좀 스트레스는 받긴 하는데 그냥 이거 하는 과정은 좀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허리가 막 부러질 것 같고 막 눈이 막 캥하고 이런데 그래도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걸로 뭔가 밥을 먹고 살 수 있으면 제 업을 찾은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 한번 이것저것 해봐야죠. 아, 배고파. 언제 오시나. 오세요? 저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50대 부부가 배달해 주시네요. 다들 진짜 뭔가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직장 다니면서 막 투잡도 하고 그런 거 보면 진짜 살기야 살겠지. 그 삶에 얼마나 만족하냐가 이제 중요한 거긴 한데, 그래도 저렇게 열심히 사시는 모습 보면 너무 막 지금 내 삶이 너무 안 풀리고 해도 그렇게 막 끝났다 이 정도까지 생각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이제 치킨 먹으러 가야지.